극장을 꽉꽉 메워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입소문 듣고 오셨죠? 네, 저희 영화 만들어주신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용감한 시민 감독을 맡은 박진표라고 합니다. 여러분, 어, 황금 같은 휴일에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 배우들이 정말 어, 온몸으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영화 어, 즐겁게 보시고요. 응원 끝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용감한 시민에서 권중 역을 연기한 이찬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네, 저도 정말 기대를 많이 했던 영화가 드디어 개봉했는데 아, 정말 재밌더라고요. <laughs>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재밌으셨다면 네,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소시민 역을 맡은 신혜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일요일 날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정말 진심으로 바래요. 어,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에 이제 말씀하실 때 영화 재밌었다고 또 얘기해 주시면 또 감사할 것 같고, 또 돌아가실 때도 행복하고 안전하게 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한수강 역할 맡은 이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번 작품 어, 준비하고 작업할 때 굉장히 여기 계신 모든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정말 치열하게 재미있게 작업했던 작품입니다. 저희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런 메시지들이 오늘 보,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잘 전달되기를 바라면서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이재경 선생님을 연기한 차청화입니다.
이틀 전에 결혼하셨는데 신혼여행 안 가고 오늘 여기 오신 거죠?
<laughs> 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신혼여행은 뭐 나중에 가면 되는데 저는 여러분들 얼굴이 너무 뵙고 싶었어요. 저희 영화를 직접 예매하시고 또 찾아와 주신 분들이 어떤 분들일까 너무 궁금했어요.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 복 받으실 거예요. 오늘 행복한 시간 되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용감한 시민에서 소시민의 아버님 역할을 맡은 박혁권입니다. 아, 주말 오후 시간 이렇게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외국에서 오신 분들도 꽤 많은 것 같은데 외국어로 한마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사와디캅.
네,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저희 배우분들이 케미가 너무너무 좋아서 여러분 영화 보시는 내내 너무 즐거우실 것 같고요. 어, 이제 다 착석하셨죠? 앉은 자리에서 우리 배우님들, 감독님 크게 환호하고 손 흔들어 주시면은 저희가 시간 나는 대로 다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 흔들어 주세요. 차승원 배우님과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 손 흔들어 주세요. 혹시 여기에 지금 고등학생 계시면 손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네 분. 어머. 소시민 선생님, 우리 고등학생 한번 해주실래요? 이쪽에? 혹시